다다다다다다. 시계요? 이거 예쁘죠? 이름이 뭐였더라? 티쏘의 PRX라는 시계예요. 사이즈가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어서 작은 거는 여자분들이 차도 괜찮을 거예요. 참고로 이건 작은 겁니다. <laughs> 여름에 시원하게 차기 좋음. <laughs> 이게 제가 지난번에 제주도를 가는데 저 한 번도 비상구석 제가 당첨돼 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. 물론 이제 비상시에 승무원을 도와 탈출시켜야 하는 의무가 있는 자리고 그게 뭐 꼭 행운의 상징은 아니지만 어쨌거나 다리를 넓게 펼 수 있다는 장점이 좀 있잖아요. 그래서 난 왜 난 한 번도 비상구석에 못 앉아봤지? 이런 생각했었는데 가는 길에 저희 매니저까지 5명이서 짐 붙이는 거 다 했더니 5분 좌석 지정해드릴 건데 5분 한 번에 앉으실 수 있는 비상구석으로 해드리는 거 괜찮을까요? 뭐 어? 내가 잘못 들었나? 비상구석 해주신다는 거야. 뭐 어디 아프시거나 뭐 컨디션이 안 좋으시거나 뭐 이랬던 분 없으시죠? 없다 없다. 비상구석 처음 앉아봤잖아. 근데 제가 제주도에 내려갈 때 그냥 이런 차림이었어요. 이렇게 반팔티에 이 반바지를 입고 있었어. 근데 그 비상구석이 구조가 어떻게 돼 있었냐면요. 이제 보통 가운데 반 잘라가지고 여기 이제 비상구가 있잖아요. 비상구가 이렇게 있잖아. 그래서 5명을 어떻게 비상구를 준다는 건가 난 생각했어요. 이렇게 셋 셋 셋 있으면은 여기 앞에 이제 비상구라고 치면 이렇게 3명이랑 여기 2명을 준다는 건가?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나 몰랐는데 이런 비상구가 있더라고요. 앞에 2개는 2자리고 뒤엔 3자리인 비상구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보통 비상구석 앞에 승무원분이 이륙 이착륙할 때 앉아서 안전벨트를 메고 앉아 계세요. 그분의 자리가 여기였어. 그러니까 나랑 승무원분이랑 마주봐. 근데 제가 이 바지가 좀 <laughs> 노출이 좀 심해요. 이게 좀 신경 쓰이는 바지야. 내가 이거를 잘 추스리지 않으면은 이렇게 다리라도 꼭 꼬면은 허벅지 하단이 너무 노출이 심해. 안 그래도 난 이렇게 마주 앉는 것도 처음이라서 계속 승무원분도 <laughs> 창밖으로 이렇게 보시고 나도 이렇게 이러고 다리도 이렇게 편하게 못 있겠고 자꾸 이렇게 바지도 이렇게 추스리게 되고 자꾸만 바지 자꾸 이렇게 <laughs> 바지 내리고. 그리고 착륙할 때 우리나라 특인지 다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착륙이 시간이 생각보다 길잖아요. 푹 하고 뚜뚜뚜뚜뚜뚜 멈췄어. 그 다음에 주차하러 쭈쭈쭈쭈쭈쭈 가는 시간 엄청 길어. 그러면 다 모두가 다 숨죽여 기다리지. 이미 비행기 정차한 것 같은데 왜 소리 안 나지? 입구에 흡착 해가지고 통로 만들라고 좀 걸리나? 아니면 혹시 또 버스 타는 거 아니야 이거? 아, 한 번에 건물로 들어가는 붙이는 문 됐으면 좋겠다. 아, 계단 내려가서 버스 타는 거 아니야? 두근두근두근 조마조마 시간이 엄청 길다가 띵 소리 나면 팍팍팍팍팍 팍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그러고서 다 준비하고 다 섰는데 그러고 나서 한참이잖아. 아마 띵 소리 나고 나서 문을 붙이는 것 같아. 그죠? 그래서 띵 소리가 나서 안전벨트를 풀고 저도 한국인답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 이제 이쪽에서 제 가방 꺼내고 어차피 사람들이 줄을 쫙 이렇게 서 있으니까 제가 여기에 앉았어요. 그리고 이제 보통 이렇게 한 요쯤 경계선으로 해서 위에 이제 선반이 있죠. 근데 제가 이제 이쪽에서 꺼낸 다음에 여기로 다시 그냥 앉았어. 멤버들은 몇 명 여기 서 있고 몇 명 뒤에 이렇게 앉아 있고 여기 이 자리는 비어 있고 이랬거든요. 근데 아까 저랑 마주보고 굉장히 서먹하게 이착륙을 했던 승무원분이 여기에 서 계신 거야. 여기에 서 계시면 위에 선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서 계신 거야. 이렇게. 그래갖고 이렇게 있다가 힐끔 봤는데 저기 서 계시길래 아니 저기 너무 불편하실 것 같은데 왜 저기 서 계시지? 하고서 드디어 줄이 빠져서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. 줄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나왔더니 같은 여기 비상구석 쪽에 승무원분은 여기 서 계시더라고. 그냥 허리 쫙 편 채로 서 계시더라고. 어? 저분은 저렇게 편하게 그냥 서 계시네? 하고 이쯤에 와서 뒤를 돌아봤더니 이분이 일로 와서 서시더라고요. 무슨 얘기냐? 이거 추측이긴 한데요. 제가 여기 앉아 있어서 이분이 일로 못 오신 거였던 것 같아. 원래 여기 서시는 자리인 것 같아. 그래서 너무 죄송한 거야. 어쩐지 너무 불편하게 서 계시더라고. 혹시라도 제 마음이 닿는다면 지난주 주말에 아시아나항공 운행하신 승무원분께 죄송하다는 마음 전해드립니다.
어제 데키라 서프라이즈 후기도 궁금해요.
서프라이즈 방송 때 말씀드린 게 거의 전부예요. 진짜 완전 찐 리얼. 제작진분들이 정말 놀래켜주려고 진짜 철저하게 준비하셔가지고 아무도 몰랐어요. 아무도. 그래서 진짜 놀란 것 같더라고. 오늘 마지막 생방 지금 하고 있겠다. 대단해 대단해 진짜. 요 1년간 전역하고 활동하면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급속도로 바빠진 연예인 중에 한 명일 거예요. 영케이가. 핫스타 그 자체인데 그 1년간 라디오를 야 대단한 거야 진짜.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잘 축하해줬죠 뭐. 좋았어요. 저도 일생일대의 순간 중에 하나잖아요. 하던 라디오 프로그램에 하차를 앞두고 있다는 거. 그 순간에 또 가서 인사하고 축하해줄 수 있다는 게 저도 좋았습니다. 영케이 씨도 되게 반겨주고 엄청 좋아하더라고. 재밌어 하더라고. 아, 유나 근황이요? 유나는 최근에 이제 글씨도 좀 읽기 시작하고 진짜 많이 컸거든요. 그래서 용기도 많아지고 까불어요. 그래서 놀이터에 엄청 나가고 싶어요. 진짜 무슨 매일 산책 가고 싶은 강아지처럼. 한 번은 제가 유치원 끝나고 제가 한번 데리러 나갔어요. 옛날에 그렇게 낯을 가려서 유치원 차에서 내릴 때 유나야! 이렇게 해도 쭈뼛쭈뼛 이렇게 내렸거든요. 선생님한테 인사해야지 이랬거든. 제가 유나야, 아빠가 데리러 나와서 싫어. 아니 좋아. 근데 왜 이렇게 인사도 안 하고 맨날 쑥스러워. 아빠도 유나 아빠 이렇게 해주면 아빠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했더니 다음에 하겠대 그렇게. 그래도 요새는 내릴 때 아빠 막 이러긴 해요. 유나 이러고 선생님한테 인사해야지.
안녕히 가세요. 이렇게 그런 식으로 좀 많이 컸어요, 그래도. 근데 그런 유나가 얼마 전에 내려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데, 재밌었어? 오늘 어땠어? 아, 오늘 어째? 아, 아빠! 놀이터 가야 된대. 왜? 엄마랑 약속을 했대. 아, 그랬어? 진짜야. 진짜 엄마랑 <laughs> 약속을 해서 놀이터 가기로 했어. 그러니까 엄마랑 약속을 해서 엄마가 원래대로 데리러 왔으면 엄마랑 놀이터를 가는 건데, 아빠 너는 내가 엄마랑 약속한 거 모르잖아. 나 진짜 약속했어. 가야 된대. 아, 그랬어? 아빠 몰랐어. 아니 진짜야. 아, 그래 알겠어. 그럼 집에 들렀다가 나오자. 집에 들어가면 아빠가 약속했는지 엄마한테 물어봐. 꼭 물어봐. 너무 그러니까 이렇게 놀이터 가고 싶어서 그런가? 했더니 문 열고 들어와서 다녀왔습니다. 아, 유나야. 엄마 나 놀이터 가기로 한 거 맞지? 우리 약속한 거 맞지? 어, 맞아 맞아. 그래갖고 그렇게 놀이터를 사수해서 나가요. 근데 얼마 전에도 저는 밖에 있고 집에서 급하게 연락이 왔는데 유나가 다쳤대. 왜? 그네를 엄청 세게 밀어달라 그래. 그리고 꼭 이렇게 뒤에서 그네를 밀거나 엉덩이나 등을 밀지 말고 줄을 잡고 옆에서 밀어달라 그래. 그게 재밌나 봐. 거의 다윤이는 요즘 그네 타면 저러다 360도 돌 것처럼 타요. 막 일어서가지고 막 이렇게 타, 다윤이는. 유나도 옆에서 언니가 막 이러니까 막 세게 밀라고 해가지고 엄청 하더니 좀 자신감이 생겨서 까불이다가 뒤로 이렇게 갔다가 앞으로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. 무릎 까지고 얼굴도 땅에 살짝 탁 붙여가지고 다행히 이빨이 깨지거나 이러진 않았는데 입술이 이빨에 탁 닿아가지고 입술이 살짝 피나고 이렇게 부은 거야. 처음엔 다시는 그네 안 탄다고 그러더니 한 하루 지나니까 조금 아픔이 가셨는지 살살 밀고 타면 어떠냐고 또 그러더라고요. 살살 타면 <laughs> 괜찮을 것 같대. 그래가지고 얼마나 다쳤냐 막 사진 보내주는데 유나가 예전에 팬분들이 선물해주신 어린이 카메라 있거든요. 그걸 가끔씩 막 사진을 자기가 찍어요. 이렇게 자기 입술 다쳤다고. <laughs> 너무 귀엽죠. 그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내일 또 공연이 있기 때문에 전 이쯤 하고 가서 쉬고.
가기 전에 내일 메뉴 하나만 추천해주세요.
내일 메뉴요? 그 레전드 게시물에서 하나 아무거나 고르시면 어때요? 새 고슐랭 가이드 <laughs> 요청했고, 요게 이제 가장 최근에 했던 냉면, 그 다음에 곱창전골. 이건 제가 추천한 적 없는데 그냥 맛있게 드신 거를 올리신 거 아니에요? 아, 또박이야? 아, 죄송해요. 또박이 매장에 가서 안 먹어봐가지고 전 배달만 해 먹어서 이 플레이팅을 몰랐어. 아, 요렇게 줘요? 이쁘게 주네. 여기는 거기잖아. 그 상암동에 무슨 마을이지? 늘 푸른 목장. <laughs> 마을이래. 늘 푸른 목장. 여기 맛있어요. 여기는 거기야. 다윤이가 맛있어서 명함 챙겨간 집. 우마왕. 야, 이건 또 어디야? 아, 이거 리카르도네요. 왜 이래? 리카르도잖아. 이거 왜 이래? 이렇게 써있네요. 거기 다 있던데 그거를 벗어나서 새로 고르는 게 더 힘들겠더라. 아, 어젠가 그젠가 낮에 급하게 집에서 얼른 혼자 밥 먹고 나와야 되는 일이 있어서 간만에 혼 비빔면 한번 했습니다. 비빔면 매콤한 맛이 나왔더라고요. 지난번에 한번 얼마 전에 아내랑 같이 비빔면 하나 끓여 먹었는데 너무 매운 거야. 뭐 왜 이렇게 매워? 봤더니 매콤한 맛이야. 따로 나왔어.
매콤한 맛이. 근데 매콤하니까 맛있더라고. 근데 이제 그게 너무 맵고 좀 간이 세다 느끼시는 분들은 비빔면을 끓일 때 먼저 물을 끓이기 전에 옆에다 조그만 냄비에다가 물을 하나 먼저 끓이세요. 그래서 물이 보글보글 끓으면은 계란을 2개 딱 넣으세요. 그래서 정확히 시간을 재. 9분. 9분 딱 그렇게 끓이면 비빔면에 넣었을 때 노른자가 줄줄 흐르지도 않는 알맞은 반숙이 됩니다. 그래서 그거 이제 시간 재놓고 한 4분 5분 지났을 때부터 이제 오른쪽에 비빔면을 끓이기 시작하면 둘이 같이 끝나요. 9분 팍 끓이자마자 바로 불 끄고
야식 땡겨요. 헛고 먹어야지 룰루.
교촌 오리지널 콤보 감성 모르면 나가라. 이거는 진짜 제가 아까워서 그래요. 오늘만 나 믿고 콤보 오리지널에 red hot dipping sauce 하나 추가해서, 또 그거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누가 또 그거를 퍽퍽 찍어 먹었나 봐. 오빠 왜 이렇게 자극적으로 드세요? 그게 아니고 콤보도 짭짤해요. 그냥도 먹는 거야. 그냥 좀 즐기다가 심심할 때 톡톡 찍어서 먹으란 말이야. 그걸 범벅으로 먹으면 어떡해.
교촌 사장님 보고 계시면 어떡해요 유.
사장님도 알 건 아셔야 돼요. 교촌은요, 허니콤보는 질리는 맛입니다. 오리지널 콤보 red hot dipping sauce.
오리지널도 질려서 디핑소스 찍어 드시는 거 아닌가요?
그런가? <laughs> 내가 왜 처음에 제 디핑 소스를, red hot dipping sauce를 찍어 먹게 됐지? 근데 제가 이 얘기를 몇 번 하고 저희 아내가 방송을 보고서 red hot dipping sauce에 나는 요리를 잘하는 주부다 보니까 여기에 의외로 무슨 맛이 들어있다라는 걸 깨달았대요. 그 red hot dipping sauce가 왜 매력있고 맛있냐면 의외로 이 맛이 들어있기 때문이야. 그래? 그게 들어있어? 그런가? 아니야, 안 느껴져? 봐봐, 성분표에 써있잖아. 진짜 써있는 거야. 깜짝 놀랐거든요. 그래서 제가 교촌 얘기 할 때마다 그 얘기를 왜 안 하냐, 자기 그거 알아차린 거 자랑하고 싶은 건지 까먹고 계속 못했는데 지금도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. 아! 딸기잼! red hot dipping sauce에 딸기잼이 들어있더라고. 딸기잼 맛이 나. 공적인 방송에 자꾸 사적인 이야기 녹여서 죄송한데 저희 아내분이 많이 신나신 것 같거든요. 딸기 써진 거 보이시나요? 있죠? 레드 디핑? 몰랐죠, 여러분? 이게 그렇게 자랑하고 싶었나 봐. 그 얘기 왜 안 하니? red hot dipping sauce 얘기할 때마다 딸기잼 얘기 왜 안 하니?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떡해. 뭐? 오늘 시켜 먹었대요, 애기들이랑. 제가 왜 이렇게 실망하냐면 다현이, 유나 그리고 아내까지 셋이서도 안 남기고 다 먹거든요. 다현이는 엄청 잘 먹어. 주말에 같이 이렇게 집에 있는 날은 제가 다현아, 유나야, 웽 꼭 저희 애기들이 애교 부릴 때 꼭 니은 받침하거든요. 아빤 웬 막 이래. 어언 막 이러면서 오늘 교촌 치킨 먹을까 이러면 아, 교촌 치킨 막 이래. 엄청 좋아해. 그리고 저 없는 날 셋이서 인사이드 아웃 2를 본 거예요. 이제 다현이가 스포를 하고 싶어 하더라고. 그 얘기를 막 나한테 하고 싶어가지고 스포하고 싶어. 나 스포할 뻔했어 막 이래. 엄청 웃기죠. 그런 것도 다 알아 이제. 그래서 막 이제 아내가 아, 그 불안이 그 새로 나오는 캐릭터 이름을 엄마 엄마 그 얘기하면 어떡해! 아, 아니야, 다현 아빠도 예고 봐서 새로 나온 캐릭터는 누군지 알아 그러더라고요.
아, 나도 봐야 되는데 3시 봐가지고.